저희가 이번에 소개할 과제는 무작위 크기 그리고 색원 생성입니다. 수행과제 내용에 대한 브리핑을 하겠습니다. JUTF70 모듈의 기능을 테스트하기 위하여 간단한 무작위 크기 그리고 색원 생성기를 제작해 보았습니다. 결과물 제작에 사용된 재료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암수 점퍼 케이블 4개와 아두이노 메가 그리고 JUTF70 모듈 하나입니다. 아두이노 프로그램을 업로드하겠습니다. 아두이노 부팅과 함께 무작위 색 그리고 크기 원이 생성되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오른쪽 위에 원의 개수가 카운트되고 보시는 것처럼 원의 개수가 500개가 되면 초기화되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LCD 모듈을 받고 테스트로 프로그램을 짜봤는데 짜는 과정 중 serial 명령을 보내는 부분에서 익숙하지 않아서 원을 그리는 연습부터 해야 했습니다. LCD 모듈의 명령어를 능숙하게 다룰 수 있으면 여러 방면에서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